안녕하십니까. 완전 빡준열입니다. 어, 오늘은 일월 추천책 견딜 수 없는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추천책보다는 그냥 이 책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오늘 읽게 되었는데 한 세네 시간 정도 읽은 자리에서 어, 쭉 읽었는데 너무나도 재미있었고, 원래 이언 맥큐언이라는 작가를 몰랐었고 이게 첫 책인데 너무 재밌어서 아마 다른 작품도 찾아볼 것 같습니다. 견딜 수 없는 사랑 이제 리뷰를 하기 전에 아마도 이제 결말까지 쭉 얘기할 것 같아서 혹시 이 책을 읽으, 읽으시려고 계획을 했던 분들은 어, 영상을 보기 전에 먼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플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커플이 나오게 되는데 커플이 어떤 커플이냐, 칠 년간 이제 동거를 하는 연인인데요. 한 명은 조라는 인물이고 과학 저널리스트입니다. 한 명은 클레 리사라고 하는 여자 인물이고 시를 이제 연구하는, 어, 시를 연구하고 세미나에서 발표하고 강연하는 사람입니다. 과학 저널과, 어, 시를 연구하는 시쟁이. 그러면 이게 딱 봐도 과학은 좀 더 이제 좀 낭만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차가운 이성과 관련된 쪽이고, 시는 낭만과 관련된 인물이죠. 낭만, 낭만과 관련된 좀 그런 역할이라고 하는데 생각이 드는데, 이 둘이 이제 오랜만에 만나게 됩니다. 이제 각자 뭐 세미나가 있었고 또 각자 저널리스트이다 보니까 글을 쓸 만한 게 무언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떨어져 있다가 오랜만에 만나서 피크닉을 이제 가기로 합니다. 이제 소풍을 가려고 하는 거죠. 어, 맛있는 음식과 뭐 이런 것들을 싸가지고 이제 피크닉 장소로 가게 됩니다. 피크닉 장소로 가게 됐는데 이 하늘에 열기구가 이렇게 떠다니는 것을 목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웃긴 게 열기구가 이렇게 쭉 떠다니다가 거의 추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남자가 이제 놀래가지고 이제 그 추락하는 쪽으로 막 이제 뛰어가게 됩니다. 이제 열기구가 이제 추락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는, 시작이 이제 되는데 굉장히 묘사가 인상 깊습니다. 어, 이 조라는 인물 말고도 그 주변에 있던 다른 남자들도 같이 뛰어오게 되는데 총 다섯 명이 뛰어오게 됩니다. 다섯 명이 이제 각자 위치에서부터 이렇게 뛰어오게 되는데 마치 당구공이 하나로 이렇게 모여지는 과정처럼 하나의 점으로 이렇게 쭉 모이는 것처럼 묘사를 하는데 굉장히 묘사가 흥미롭습니다. 인근에 농장, 이제 농장에서 일하는 인부 두 명이 있었고요. 그다음 제드 필리 제드 필레라는 사람이 이제 등장을 하고 존 로건이라는 사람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제 존 로건 같은 경우는 차를 이렇게 끌고 오다가 발견하고 차문을 열고 뛰어오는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모여가지고 밧줄이 한 개 이제 거기에 추락을 이제 딱 멈추게 됩니다. 거기 안에는 이제 이 소년, 겁에 질린 소년과 그 소년의 보호자, 네, 할아버지, 뭐 이렇게 같이 두 명이 있었는데, 할아버지는 그 줄에 이렇게 발이 엉켜가지고 위험한 상황이었고 다행히 잘 풀렸지만, 그리고 소년은 아직까지 겁에 질린 채 그 열기구에 이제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다시 한번 강풍이 불게 되면서 열기구가 막 이렇게 떴다 내렸다 떴다 내렸다 떴다 내렸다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됐겠죠. 주인공은 어서 이 밧줄을 딱 잡습니다. 다섯 명의 이제 인근에 있던 남자 다섯 명이 그 열기구의 밧줄을, 삐져나온 밧줄을 통해서 열기구가 떠가지 못하게 이제 밧줄을 잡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밧줄은 이제 점점 팽팽해지고요. 이 밧줄을 놓치면 이게 열기구 날아가기 때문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필이면 이게 날아가는 방향에 전기가, 전기줄이 있는 곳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놓치면 안 되는 상황인데, 묘사가 어떻게 되냐면 이 밧줄이 쭉 밀려가지고 결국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이 아등바등하는 모습이 보여주다가 결국은 이 밧줄을 놓치게 되는데요. 이제 뭐 이렇게 밧줄을 하고 있는 도중에 되게 많은 대사가 올라오고 오고 갑니다. 뭐 요새 유행하는 밈이 있는데, 뭐 이따 자기 전에 생각날 거야. 오늘 누구 운동 많이 될 거야. 뭐 이런 것처럼 오늘 운동 많이 될 거야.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죠. 죄송합니다. 이거는 아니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 잡고 있던 것을 놓치게 되면서 네 명이 놓치게 되고, 아까 얘기했던 자동차를 이렇게 타고 이렇게 오다가 뛰쳐나왔던 존 로건이라는 사람, 존 로건이라는 사람은 끝까지 놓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존 로건이라는 사람은 열기구를 타고 이제 같이 이렇게 가게 되는데, 열기구를 타고 같이 이렇게 딸려가게 되는데, 어, 당연히 그 장면은 굉장히 충격적이었겠죠. 그리고 이 주인공은 그 장면을 목격합니다. 그리고 얼마 못 가 존 로건은 줄을 놓치게 됩니다. 그리고 존 로건은 직감적으로 죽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당연히 엄청 큰 사건이고, 이 존 로건의 어떤 수습을 하기 위해서 사고 현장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 기시감이 들었다라고 글에는 적혀 있는데 제가 기시감이라는 뜻을 찾아봤습니다. 예전에도 있었던, 마치 우리나라로 치면 데자뷰라는 말이 유명, 유명한 것처럼 이전에 있었던 일이 다시 벌어진 것 같은, 그러니까 위치, 그 사람이 떨어진 위치를 직감적으로 알았다는 표현을 쓴 겁니다.
이제 수습을 하러 가자라고 옆에 있던 제리라는 제드라는 사람에게 말을 이제 합니다. 이 제드는 어떤 인물이냐? 이십, 스물여덟 살이고요. 무직입니다. 그리고 어, 별장을 하나 갖고 있었는데, 별장이 아닌 집, 저택을 하나 갖고 있었는데 어머니로부터 이제 물려받은 거고요. 어머니와 어머니는 이제 돌아가시고 그 어머니가 유, 이제 유산으로 물려받게 돼서 백수고 제드라는 사람과 같이 이제 가게 되는데 이제 무기력한 거죠. 전화는 다 했고, 야, 이 존 로건은 죽었고, 이런 얘기도 있, 이런 얘기, 소식도 들려옵니다. 이제 존 로건은 이 밧줄을 놓쳐서 죽었는데 그 열기구에 타고 있던 아이는 무사히 착륙을 해서 무사히 착륙을 해가지고 구출이 됐다고 합니다. 존 로건의 어떤 희생은 어떤 의미가 없는 행위가 돼버린 것만큼 자신의 무력감을 느껴야만 했죠. 그때 이제 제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기도를 한번 해보지 않겠냐. 근데 이, 이 사람은 과학 저널리스트이기 때문에 기도라는 말은 참 말 같지도 않은 말처럼 들렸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말을 무시하고 이제 다시 돌아가게 되는데, 이 사건으로부터 아까 얘기했던 이 사랑의 어떤 이 주인공 조의 관계에서도 이 사건으로 인해서 적신호가 켜졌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만났던 그 기독교, 기독교쟁이, 어, 교회 그 기독교 하는 사람, 그 제드라는 사람이 계속 자기를 이제 쫓아오는 듯한, 쫓아다니고 자기를 몰래 이렇게 숨, 숨어서 막 지켜보고 있고 미행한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막 이상한 편지도 보내고 이상한 전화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 조는 이 부인, 이제 여자친구인 사람, 여자친구에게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자친구는 사실은 믿어주지를 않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큰 사건을 겪었고 갑자기 그 같이 있던 남자가 자기 좋아한다, 막 자기 나한테 좋아한다고 한다, 뭐 교회 나오라고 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한다 라고 하면은 좀 얼토당토 않은 어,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편지를 이제 보냈다고 했는데 이 편지를 쓴 필체가 하필이면 이 조라는 사람과 닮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연인인 여자 입장에서는 아니 이거 혹시 자작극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겠고, 작가 또한 그런 식으로 이 독자들이 이해하게끔 몰고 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두 번, 두 가지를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과연 망상일까? 아니면 진짜 제드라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등장을 하는